발표를 맡은 We go up의 최아영,
박상아입니다.
저희 조 이름이 We go up인데 우리는 위로 올라가겠다라는 포부와 우리는 업사이클링을 지향한다라는 의미에서 팀명을 짓게 되었습니다. 목차는 이런 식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석유화학 산업 다음으로 온실가스를 가장 많이 배출하는 산업, 해양 미세 플라스틱 발생원 일 위 산업, 세계 폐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산업이 무엇인지 예상되시나요? 바로 패션 산업입니다. 최신 트렌드를 즉각 반영해 빠르게 제작하고 빠르게 유통하는 패스트 패션의 영향으로 인해 국내 의류 폐기물은 이천십팔 년 육만 육천 톤에서 이천이십 년 팔만 이천 톤으로 이십사 점 이 퍼센트 늘어났으며 패션 기업 공장에서 버려지는 폐섬유류까지 합치면 이 규모는 연 삼십칠만 톤으로 불어난다고 이야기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업사이클링을 실천하는 전략을 택했습니다. 업사이클링이란 폐기물이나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새로운 제품으로 변환하여 가치를 높이는 과정을 말합니다. 업사이클링은 자원 재활용을 통해 쓰레기를 줄이고 지속 가능한 소비를 촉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 가치 또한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 논문에 따르면 최근 엠지세대의 소비에 있어서 이전 세대와 구별되는 특징은 가치 소비, 즉 가성비가 아닌 가심비를 중요시 여긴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유기업원에 따르면 대학생의 육십 점 구 퍼센트가 상품 가격이 다소 비싸도 환경이나 사회적 가치에 충실한 제품을 구입하겠다는 의지가 있다고 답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업사이클링 시장 규모 역시 이천십사 년 대비 두 배 증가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옆나라 일본의 업사이클링 시장 규모는 어떠할까요? 일본은 약 이조 원으로 한국의 두 배 규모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일본은 자원순환기본법, 쓰리알 제도, 순환경제전략 등 환경보호에 대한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많은 디자이너와 기업들이 창의적인 접근으로 업사이클링을 통해 독창적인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이에 저희 역시 업사이클링을 통한 프로그램을 만들어보자는 생각을 하게 되었으며 사람들이 취미 활동을 통해 얻는 즐거움, 업사이클링 활동을 통한 성취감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헌옷을 인형으로 만드는 업사이클링 프로젝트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을 자세히 소개해드리자면 우선 저희 클래스는 주중 클래스와 주말 클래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주중, 주말반 모두 하루 운영반은 세 개의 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한 반당 사 차시의 프로그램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한 차시당 수업은 세 시간이며 수강 인원은 최대 열다섯 명으로 잡았습니다. 주중 클래스의 경우 화요일, 목요일, 수요일, 금요일 중 자신이 원하는 요일을 고른 후 클래스 일, 이, 삼 중 원하는 시간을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주말 클래스는 토요일 지정으로 클래스 일, 이, 삼 중 원하는 시간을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저희는 시니어층을 고려하여 주중 클래스 수업을 아침 시간으로 편성, 편성하였고 직장인들을 위해 늦은 클래스 시간도 편성하여 다양한 연령층이 업사이클링에 대해 알아가고 새로운 취미생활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하였습니다. 헌옷을 활용한 업사이클링 인형 프로젝트는 다음과 같은 내용과 목표를 가지고 진행됩니다. 일 주차 일 차 시는 기초를 다지는 시간으로 프로그램 절차, 의류 폐기물 심각성 및 업사이클링 관련 설명 후 수준별로 다섯 명씩 모둠을 만들어 기초 바느질 기법에 대한 이론 학습을 듣고 직접 연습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일 주차 이 차 시는 자신이 만들 인형 도안을 직접 그려보는 시간입니다. 자신만의 스타일로 인형 도안을 직접 그리며 창의성과 자신이 구상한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해 나가는 과정에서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주차 삼 차 시에는 앞서 배운 기초 바느질, 도안을 가지고 자신만의 업사이클링 인형을 만드는 시간입니다. 직접 인형을 만들어 봄으로써 집중력 향상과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주차 사 차 시에는 인형 완성 및 참여자 간의 제작물 소개 시간을 가집니다. 이때 참여자들이 만든 인형을 포장할 수 있는 포장지, 인형에 추가하는 백색 소음기 및 각종 제품에 대한 소개를 통해 판매를 유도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프로그램의 이념이 동아대학교의 교육 목표인 지역, 소통, 도전, 창의와 어떻게 접목되는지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역 부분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헌옷과 같은 지역 자원을 활용하여 지역 주민들이 함께 참여하는 활동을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이를 통해 지역사회의 자원 순환과 협력을 촉진하고 지역 경제와 환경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소통입니다. 참가자들은 서로의 아이디어를 나누고 협력하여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갑니다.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소통하면서 창의적인 공동체를 형성하게 됩니다. 도전 부분입니다. 참가자들은 헌옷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고 자원의 재활용과 창조적 변화를 추구합니다. 이를 통해 도전 정신을 기르고 업사이클링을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의 부분에서 참가자들은 일상 자원을 창의적으로 변형하여 의미 있는 작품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과정을 통해 지속가능한 디자인과 창의적 사고를 탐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프로그램의 수익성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월 예상 비용은 임차료, 강사비를 비롯한 각종 제품 관련 비용들을 생각하면 합계는 약 칠백이십육만 원으로 예상되었고, 월 목표 매출은 강의비와 각종 제품 판매 매출을 포함하여 약 천육백이십오만 원으로 예상하였습니다. 이에 저희 프로그램의 목표 수익은 약 팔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을 홍보하기 위해 저희는 고객과의 쌍방향 소통이 가능하고 고객의 반응을 즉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소셜미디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예정이며, 특히 저희만의 공식 홈페이지를 만들어 업사이클링 및 프로그램에 대해 구체적인 설명을 할 뿐만 아니라 인형 디아이와이 키트와 인형 완제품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기대할 수 있는 사회적, 경제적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회적 기대 효과입니다. 첫째, 헌옷을 재활용해 새 제품을 만들면서 자원의 낭비를 줄이고 자원 절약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헌옷에서 나오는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며 환경보호와 업사이클링 활동을 통해 지속, 지속 가능성 교육이 이루어집니다. 이를 통해 공동체 참여도가 증가하고 사회적 책임의식도 강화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지속 가능한 소비와 독특한 제품을 선호하는 현대 소비자들의 트렌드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경제적, 경제적 기대 효과입니다. 업사이클링을 통해 차별화된 브랜드를 개발하고 이를 기반으로 상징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소셜미디어를 통해 고객과 지속적으로 소통, 소통하면서 충성 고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프로그램을 운영함으로써 새로운 고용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경제적 파급 효과를 미칠 것입니다. 탐방 일정으로는 첫날에 비행기를 통해 도쿄에 도착한 후 일본 곳곳의 다양한 분야에서 업사이클링을 실천하고 있는 빈티지샵, 기업을 중심으로 탐방해 볼 것이며 업사이클링 체험을 직접 경험해 볼 예정입니다. 탐방 예산은 왕복, 왕복 항공편, 숙박비, 식비 등 총 이백오십만 원의 지출이 예상되었고 초과금은 개인 사비로 지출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저희 We go up 팀의 업사이클링 인형 프로젝트는 환경보호와 사회적 책임을 다하면서도 창의력과 재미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사람들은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배우고 지속 가능한 소비를 실천하는 기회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활동에 참여하여 환경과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